이곳은 나왔어요. 기다려, 슈 기다려, 기다려. 와, 진짜 재밌어. 오, 재밌다. 와, 진짜 커.
기둥이 저렇게 올라와 있어.
예쁘네. 이것 봐. 그치? 진짜 오랜만이다. 여러분, 지금은 그 애프터눈 티를 예약해놔가지고 그것을 먹으러 갑니다. 어제까지는 비가 왔는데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되게 맑아가지고 아주 다행이에요. 근데 여기가 바닷가 근처여서 확실히 좀 습한 게 있더라고요. 내일은 기장으로 넘어가요. 근데 기장을 안 가봐가지고 좀 느낌이 뭔가 새로울 것 같아. 진짜 엄청 화창한 날씨는 아닌데 그래도 어제 비 온 거에 비하면 진짜 완전 화창. 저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곳은 나왔어요. 이렇게 먹을래요.
이게 동백섬인 거지,
맞아. 이게 동백섬
맞겠지?
마린시티지. 뭐가 맛있었어요, 오빠?
아직까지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빨리 다른 걸로 입가심하고 싶어.
달맞이게. 이게 진짜 맛있겠네. 잘한 선택이군. 맛있어. 오, 오빠 완전 맛있겠어.
여보, 장갑 쳐 있지?
응.
아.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불빛만 보여. 여기 동백공원에 왔는데 풀 냄새만 엄청 좋다. 그치? 근데 뭐 볼 게 없네? 쭉 가도 이런 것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보이는 데가 없네.
다시 돌아가게?
응.
와, 걷다가 이걸 발견했는데 이게 출렁다리래요. 과연 출렁거릴 것인가? 오빤 무섭겠네? 맞지? 오, 뭐야?
밟으면 안 돼, 그거. 위험해.
그래?
아, 안 출렁거리네.
아, 뭐야.
좀 출렁거리네.
아무것도 안 보여. 아, 그러네.
이거 위험하다, 근데.
그래? 안 가고 싶어?
돌아가자. 이거 밑에 그거야.
오빠가 무섭다 그래서 못 가요.
낭떠러지야.
<laughs> 여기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다니, 여러분. 동백공원. 여기는 해운대뷰, 광안대교 뷰가 나오는데, 벌레가 너무 많네. 엄청 멀리 보인다, 근데. 물 엄청 차갑네. 빨리. 똑같이 생겼는데? 뭐가 다르지? 너무나도 똑같은데?
여보, 여기 아까 그냥 쓸 걸 그랬어. 와, 미쳤다.
좀.
와, 구름 봐봐. 구름 이제 봤어.
우와, 엄청 낮게 있다.
구름 봐봐.
우와.
그림이야.
어저께 태풍이 와가지고 바람이 엄청 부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출발을 했는데 오늘 하늘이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근데 요즘에 구름이 진짜 예뻐. 와, 그림이야 완전. 너무 예뻐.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여행 브이로그. 제가 그동안 한국에서 여행 다녔을 때 잘 안 찍었거든요, 브이로그를. 그냥 좀 쉬고 싶어가지고 안 찍었는데 오늘은 한번 열심히 찍어보려고요. 근데 명절 때 지금 내려가는 거는 처음 해보는 거여가지고 오빠랑 저랑 둘 다 처음이어가지고 약간 좀 긴장되긴 해요. 지금 이거 소떡이랑 감자. 맛있어 보이지? 오, 맛있을 것 같아. 구도가 되게 신박한 구도인데? 응, 오빠 여기다 아무것도 안 뿌려놨나 보다. 맛있냐? 소떡이 참 별거 없는데 맛있는 것 같아. 오늘 도착을 했어요. 여기는 전에 와봤던 곳이긴 한데 그때는 펫 객실이 2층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원래 여기가 바다가 안 보이는 곳인데 바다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원래 펫 객실은 바다가 안 보이는 곳이거든요.
좀 바뀐 건지 아무튼 또 여기만 바다가 보여가지고 아무튼 잘 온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여기 와, 나 이 카메라 진짜 오랜만에 킨다. 여기 이제 도착을 했는데 원래 여기가 저희가 짬뽕 순두부를 먹고 싶었는데 작년에 왔을 때까지만 해도 강아지 그 유모차에 태워서 됐었는데 올해부터는 이 코로나 때문에 안 되나 봐요. 그리고 포장을 해서 먹으려고 하니까 아침에만 포장이 된다고 블로그 글을 봤는데 오늘 혹시나 해서 전화하니까 포장이 된다고 해가지고 오빠는 그걸 포장을 하러 갔고 웰컴 키트를 주시거든요. 근데 저번에 왔을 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무슨 모자 같은 거. 사료도 이렇게 준다. 이거 좋다. 동결건조 바삭 미니 연어. 이거 뭔가 안 먹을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줘볼까? 슈, 이거 먹어볼래? 슈, 앉아. 앉아. 옳지. 슈, 손. 쪽 손. 아, 앉아. 앉아, 손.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앉아. 슈, 엎드려. 옳지. 자. 맛있어? 슈, 앉아. 앉아. 슈, 앉아. 앉아. 아이, 뭐야. 앉아. 기다려. 슈, 기다려. 기다려. 엎드려. 옳지. 기다려. 기다려. 순삭이네. 자. 여러분, 모두부도 포장해 왔어요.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짬뽕 순두. 달라. 확실히. 슈야, 바다 싫어? 여기가 이제 밤 되니까, 아이고, 아이고. 좀 추워졌어. 그때 저번에 부산 갔을 때는 긴팔을 안 챙겨와가지고 약간 추웠었는데 지금은 긴팔 가져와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밥도 완전 배부르게 먹고 왔고. 파도가 와 엄청나다. 파도 미쳤어. 와, 파도.
와, 대박이다.
어, 이거 카메라에 담기나?
담겨, 이거 광각이라서.
와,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거는 무섭다, 좀.
그치?
와.
슈슈야. 슈슈야. 슈슈는 바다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낮에도 그거 못하겠다, 해수욕.
응.
여기, 그치?
여러분, 저는 일어나서 씻고 나갈 준비. 되게 간단하게 들고 왔어요. 엄청 많이 불었어. 해안가 거기를 가보려고요. 아, 툇마루 커피 마셔야 되는데. 크림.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다. 그 맥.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선크림. 나 선크림 이거 갖고 왔나 보네. 이거 약간 비비크림처럼 이렇게 컬러감이 있는. 여러분, 화장을 빨리 해볼게요. 그래도 놀러 왔으니까 화장은 대충 하고, 대충 이걸로 음영만 살짝 넣고 나가려고. 음영만 이렇게 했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거 속눈썹 영양제 요것을 꼭 발라줘야 되거든요. 아, 오늘 날씨 좋다. 와, 날씨 좋네. 간단한 아점. 우와, 뭐야. 오.
들어.
아니, 아니.
안에 뭐가 있어?
안에 크림이 있어. 아, 여러분 여기 서핑존이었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네. 근데 안 춥나?
옷 전신 수영복 입었는데.
아, 맞아. 좀 따뜻하다고 했어. 아, 그러네. 여기 엄청 많이 하네.
완전 그냥 서핑존이었구나.
여러분 여기 꽃게 보이세요? 꽃게가 있어, 꽃게. 아, 그때 작년에 왔을 때는 여기가 그때가 장마였나 태풍이었나 뭐 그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막혀 있었는데 지금은 안 막혀 있어서 엄청 좋아요. 너무 좋아. 완전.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좋다.
우와, 여기 좋다. 와, 진짜 하늘이 파랗고 초록색이네. 커피 콩빵을 사봤어요. 안에 팥이 들어가 있네. 엄청나게 특별한 맛은 아니다. 오빠 이거 그만 나. 밤만주인가? 그치?
델리만주?
아니, 델리만주 말고. 밤만주인가 있잖아, 밤만주인가.
먹었을 때는 그냥 그랬는데
맞아. 첫 번째 먹었을 땐 그냥 그랬는데 뭔가 약간 더 맛있지?
다시 먹으니까 그 두 번째 먹을 때 맛있네.
응. 대게를 포장해 왔어요. 주문진에서. 이거 좀 식었을 것 같긴 해, 대게가. 그래도 아직 좀 온기가 남아있긴 하네. 오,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배가 고프거든요. 대게를 빼먹을 수 있는 포크를 따로 주는구나. 이런 포크. 맛있겠어.
자는 줄 알았어.
급 요것을 타기로 했어요. 급 바이크 타기. 재밌겠다. 짠, 이거 탈 거예요. 슈슈야. 와, 진짜 재밌어. 오, 재밌다. 일로와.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여러분, 지금 이제 저희 여기 강릉에선 다 놀고 저기 하늘목장 가보려고. 양떼 목장. 저 거기 처음 가봐가지고 여기에서 한 4, 50분 정도? 40분 정도 가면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뭔가 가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슈슈 입장권도 받더라고요. 근데 여기 아이스크림도 맛있고 요거트도 맛있다 그러던데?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절로 가자.
아이스크림. 맛있다. 토끼 산대. 눈이 진짜 이쁘다.
우와. 슈슈도 지금 구경 중이야. 모른 척 하니까 얘가 오른쪽으로 와.
와, 오빠 너무 좋다.
잘생겼다.
일로 가볼까? 와, 여기 졌어. 여기가 반려견 산책로래. 우와, 양 여기 앞에 있다, 오빠. 쟤 우리 보고 있어. 뭐 주는 줄 알고 저기서 살 걸 그랬다.
아, 보고 있네.
무인 건조 뭐 주는 거 있는데.
어디서?
저기 자판기.
거기 있어?
응.
여기 살걸. 사가지고 올게, 내가.
안녕. 안녕, 양아. 내가 좋아하는 양. 안녕. <laughs> 귀엽냐? 여러분, 이쪽으로 중간에 내릴 수가 있어가지고 내렸는데 거짓말처럼 내려오니까 날씨가 너무 좋네. 아까 거기 너무 높은 데여가지고 사람이, 아니 사람이래. 날씨가 그렇게 우중충했나 보다. 아, 거기 지대가 너무 높았어. 그치? 날씨가 너무 좋네. 건초 주고 싶었는데 건초 자판기가 고장나가지고 못 샀어요. 아쉽. 이런 게.
슈슈 이제 다 나가.